오늘은 Volvo의 광고 영상 하나 가져와 봤거든요. 조금 긴데 한번 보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보고 얘기할게요.
Älskling, dags att vakna nu.
아유, 아침 커피가 굉장히 진하네.
You can try but never stop me. This is what I'm made of. I will never ever let go. This is what I'm made of. No one can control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You can hate but never break me. This is what I'm made of. You can try but never stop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I will never ever let go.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No one can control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You can hate but never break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No one can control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You can hate but never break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You can try but never stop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I will never ever let go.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No one can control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You can hate but never break me. 'Cause this is what I'm made of.
영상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long-form 광고에서 얘기하는 거는 바로 사람이죠. 어떤 사람들이 볼보를 위해 일하는지가 바로 볼보 브랜드 그 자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품질하고 기술력은 따로 얘기하지 않아요. 다만 연고가 서로 다른 다양한 사람들이 모두 모여 진심으로 일하는 곳이 바로 이 볼보라는 회사고, 그 사람들이 볼보 차 생산의 모든 것들을 A부터 Z까지 다 책임져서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볼보는 그것이 바로 그들의 모든 것이며 창의성의 근원이면서도 혁신의 원천이고 또 안전하면서도 똑똑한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이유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가끔씩 누군가는 브랜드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오래 남으려면 얼마나 독특한 제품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특이한 방법으로 마케팅을 하는지 등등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저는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얼마나 진정성 있게 일을 하는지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브랜드 로열티 빌딩의 첫 번째 단계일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러한 영상이 당장의 매출을 올려준다거나 하는 그런 즉각적인 반응을 기대하기는 어렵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브랜드에 좋은 인상과 기억을 남기는 거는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실제로 당장 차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는 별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염두에 두고 있는 브랜드별 차량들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를 주고 있는 영상도 아니고요. 또 가격이 얼마인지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동급 차량들 간에 비교를 해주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 영상은 여러모로 봐도 그냥 한 번 보고 끝날 수 있는 그런 영상처럼 보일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그건 실제 당장 차가 필요해서 사야 하는, 아니면 바꿔야 하는 니즈가 있는 사람들한테 해당하는 것이고, 실제 세상에는 차가 당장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죠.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영상을 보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볼보가 진짜 진정성이 있긴 한 것 같아. 내가 당장 볼보를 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볼보 브랜드 너무 좋아. 이런 생각들이 결국 무의식에 자리 잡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 이미지는 상당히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 특별하게 그 브랜드에 대한 인상이 바뀌어야 할 그런 어떤 사건이나 안 좋은 뉴스가 있지 않는 이상 이러한 이미지는 오래도록 지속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런 무의식 중에 볼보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막상 차를 사야 할 때가 오면 큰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해요. 물론 차를 산다는 거는 너무나도 다양한 요소들과 항목들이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죠. 예를 들어 차의 디자인, 성능, 편의기능, 가격, 프로모션, 사용자들의 후기 등등 여러 가지를 따지고 최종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의사결정의 상황에 볼보라는 브랜드에 대한 좋은 인식은 최종 결정에 있어 한 가지의 중요한 요소로서 작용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좋은 이미지, 진정성이 있는 이미지로 사람들의 뇌리에 인식시키고 오래도록 기억되게 하는 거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 공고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와인을 숙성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제 영상에 대해 몇 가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왜 사람들의 새벽 같은 아침을 먼저 보여주면서 시작했을까요? 앞에서 얘기했듯 이 영상의 주인공은 차가 아니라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에 대한 인식을 만드는 게 필요한데요. 과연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아마 광고의 사전 기획 단계에서 먼저 이 사람들에 대해 보여주려고 하는 공통적인 성향을 몇 가지 정해놓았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근면성, 성실성, 이타성, 책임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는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단순히 그냥 임직원 본인이 나와서 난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일을 하고요, 이런 식의 형태도 고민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또 관련이 전혀 없는 다른 누군가가 나와서 주인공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사람들에 대해 얘기해 주는 것도 고민을 해봤을 것이고, 그런데 이건 비록 긴 형태의 영상이긴 하지만 광고죠. 광고주 그리고 제작팀은 볼보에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 조금은 더 광고스럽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은근하게 다 보고 나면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보여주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고민을 하다 이 사람들의 하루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보여주면 위의 모습들이 어느 정도 진정성 있게 드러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침 일찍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부터 저녁이 되어 일을 마치고 가족들에게 돌아가는 모습까지 그들의 하루 일상에 대해 찍게 되었을 것 같고요. 이 하루 속에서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아침 일찍부터 하루를 준비하고 회사에서는 그 누구보다 일에 진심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 이게 바로 위에서 얘기한 모든 항목들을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장면들의 주요 종류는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는 모습, 가족들과 함께 식사 혹은 통화를 하는 모습, 각자의 방식으로 다양하게 출근하는 모습, 차량 생산과 관련된 각자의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 업무 중 동료들과의 자연스러운 interaction, 그리고 마지막으로 퇴근하는 모습이 있을 거예요. 영상을 준비하는 과정을 생각해보면 아마 여기 등장하는 여러 다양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죠. 백인, 흑인, 유럽인, 동양인, 아랍인 등 다양한 사람들에서 위에 모든 종류의 씬에 대해서 아마 다 촬영을 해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언뜻 잡아도 사람 종류가 5개라고 쳤을 때 위에 장면의 종류가 6개니까 총 30종류의 장면 패키지가 있었을 것인데 이것만 해도 촬영된 footage가 매우 많다는 것을 의미하죠. 거기에 실제로 자동차 공정에 대한 촬영을 했을 것 같고요. 물론 이 부분은 기존의 광고주가 이미 가지고 있었던 공정 관련된 footage를 그대로 썼을 수도 있지만요. 어쨌든 이것까지 고려하면 매우 많은 양의 footage가 있었을 거라고 예상하는데요. 그 모든 footage 중 좋다고 생각하는 컷들만 선정에 선정에 선정을 거듭하여 적절히 편집을 해가지고 광고 영상을 최종적으로 만들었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 광고는 실제 후반 편집도 쉽지 않았겠지만 촬영 분량도 상당히 많아서 그만큼 많은 노력이 들어간 광고라는 생각이 드네요. 중요한 부분인데 4분짜리 영상을 끝까지 볼 수 있게 만들어준 건 바로 여기에 쓰인 음원, 그러니까 노래가 너무나 좋았던 영향도 큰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long-form 영상의 경우에는 보통 음악이 너무 좋거나 아니면 비주얼이 너무 화려하고 볼맛이 있거나 해야 영상 초반에 사람들이 뒤로 가기를 누르지 않거든요. 그런 면에서 음악이 너무 좋았고 영상하고도 매우 잘 어울렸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알아보니까 Volvo의 다른 광고들에서도 이 노래를 광고 음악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이 음원을 계속적으로 사용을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이 광고 영상을 보면서 딱 두 번 소름이 크게 돋았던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첫째는 바로 3분 5초경 장면이에요. 음악은 바이올린만 솔로로 연주되는 부분이었는데 음악이 차량이 슬로우 모션으로 부서지는 이 장면과 느낌적으로 매우 적절히 어우러졌다고 생각을 했고요. 음악 자체로만 봤을 때도 어떻게 보면은 클라이막스로 가고 있던 그런 부분이었고요. 조금 이상하지만 심지어 음악 때문에 이 가벽에 부딪히고 부서지면서 옆으로 밀려나는 차량의 모습이 아름다워 보이기까지 했다니까요. 두 번째로는 바로 3분 27초경 마지막 메시지가 나오는 부분의 장면이에요. 처음에는 Made by Croatia만 나와요. 그리고는 없어지죠. 그리고 1.5초가량 뒤에 다시 나오는데요. Made by Greece. 그리고는 Made by 이 부분은 없어지지 않고 뒤에 국가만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Made by까지 모두 없어졌다가 다시 Made by Sweden이라고 전체가 다시 뜨면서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Made by People 메시지가 뜨고 끝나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트릭이기도 한데 처음 Made by Croatia만 나왔다가 사라진 건 일부러 의도한 거죠. 광고를 보는 입장에서는 어, 왜 저것만 보여주고 끝났지? 라는 생각이 들려는 찰나에 바로 다른 국가들까지 쭉쭉쭉 나와주면서 다양한 사람들이 볼보에서 일하는구나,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바로 이걸 보는 사람들한테 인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한 번 Made by Sweden이라고 다시 띄워준 건 볼보에 대해 아주 조금만이라도 배경 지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실제로 저곳이 생산이 이루어지는 곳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일부러 저렇게 표현했다는 거를 직감할 수 있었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의 감독은 저 마지막 Made by라는 이 캡션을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 띄워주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의 다양성, 생산하는 위치, 그리고 진짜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마지막 메시지까지 모두 인지할 수 있게끔 한 것이죠. 여러모로 비판할 게 없었던 매우 좋은 광고였다고 생각해요.